당신이 인간관계를 맺는 특징을 알 수 있는 심리 테스트입니다. 테스트에 앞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맛있다고 소문난 레스토랑에 가봤습니다. 맛도 좋고 양도 만족스러우면서도 가격도 매우 이상적입니다. 하지만 다시 와야겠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일 번. 당신은 누구와도 맘 편히 어울리지만 깊은 인연은 못 이루는 유형입니다. 뭐든지 본인이 좋아하는 대로 하고 싶어 해요. 인간관계에 깊이 파고들지 않는 만큼 어떤 관계도 표면적인 관계에서 그치기 쉽습니다. 자신에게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한지 생각해 보세요. 이 번. 당신은 사람의 좋고 싫음을 직감적으로 결정하는 유형입니다. 다른 사람에게 통제받는 것을 싫어하고 자신의 상황이나 그때그때의 기분에 따라 행동하기 쉬워요. 사람을 알아보지도 않고 무조건 싫다고 생각을 자제하면 좋을 듯 합니다. 삼 번. 당신은 자랑할 만한 멋진 사람과 친구가 되고 싶은 유형입니다. 자존심이 세고 자기가 칭찬의 대상이 되고 싶은 생각이 강해요. 그 친구가 다른 사람과 친하게 지내면 서운한 마음이 드는 것이 맹점입니다. 절실한 친구 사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인간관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. 사 번. 당신은 극히 제한된 사람과 어울릴 수 있으면 만족하는 유형입니다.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에 민감해서 지치는 면이 있으며 취미가 맞는 소수의 친구들과 어울리려는 경향이 있어요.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구에게는 적극적으로 연락하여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할 것입니다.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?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.